Z-Style.
안녕하십니까. 우편물이 하나가 왔는데요. 혼다 코리아에서 왔습니다. 리콜 통지라고 하네요. 저 이런 거 처음 받아봐가지고요. 자동차 리콜 센터? 아니, 물론 제가 지금 바이크를 타고 있긴 한데, 아, 어떻게 따는 거야? 그거 되게 오래됐거든요. <laughs> 산지가 지금 얼마나 됐지? 사 년, 오 년 된 것 같은데? 이제 와서 리콜을 한다고? 고객 통지문. 대한민국 자동차 관련법 제삼십일 조의 규정에 의하여 이 통지문을 귀하에게 송부합니다. 혼다 모터사이클 pcx의 등화류 점등을 제어하는 엘이디 컨트롤 유닛의 제작 결함이 확인되어 자발적 리콜 실시가 결정되었습니다. 안전과 관련된 결함사항으로 고객님께 심려를 끼쳐드린 점 송구하게 생각하며 혼다 코리아는 고객님의 안전을 위해 최선을 다해 조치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엘이디 컨트롤 유닛의 제작 결함이 있었다고? 제작 결함의 내용 pcx 제작연월일 이천십사 년 사월 이십사일부터 이천십육 년 일월 이십육일까지 생산분, 이천십오 년에서 이천십육 년식. 그래, 내가 이천십오 년인가 이천십육 년인가, 이천십육 년 아닌데 나 언제 샀지? 이천십구 년, 이천십오 년식인가 보다. 등화장치 엘이디 컨트롤 유닛의 전압 설정이 부적절하여 차량을 사용함에 따라 스위치 접점의 산화가 진행되어 접촉 저항이 증가하면 전기가 통하지 않는다. 이천십구 년 사월 십칠일 개시. 엘이디 컨트롤 유닛을 개선품으로 교체. 혼다 모터사이클 공식 딜러 및 판매점 전액 무상. 방향지시등 스위치를 작동시켜도 방향지시등이 점등되지 않는다. 오, 저 잘 점등되거든요. 비상등 스위치를 작동시켜도 비상등이 점등되지 않는다. 잘 되는 것 같던데. 헤드라이트 스위치를 상향으로 작동시켜도 상향등이 점등되지 않는다. 하향등은 점등됨. 제가 지금 겪고 있지는 않아요. 예, 이런 증상이 나타나진 않은데 그래도 이렇게 왔으니까 받아야겠죠? 그럼 한번 받으러 가보겠습니다. 혼다 영등포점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저 뒷타이어 펑크 난 것 같고요. 네. 또 엔진 오일 갈아야 되고 또 뭐 리콜 받으라고 문자 왔거든요. 예. 아, 그래요? 뭐 안 되면 어쩔 수 없고요.
다행히 내일 재입고 된다고 해서 오늘 할 수 있었습니다. 리콜 받으러 가실 분들은 미리 전화해보고 가시는 게 좋겠네요. 위치가 저렇다 보니 두개골을 여는 것 같습니다. 저 네모난 박스만 교체해주면 됩니다. 간단하네요. 헤드라이트, 좌우 깜빡이, 상향등 다 잘 나옵니다. 이천십오 년에서 이천십육 년식 pcx 소유주분들은 교체받으세요. Windshield 장착 전에 좀 닦을 걸 그랬네요. 무사히 잘 받은 것 같습니다. 센터 오는 길에 갑자기 비가 내려서 비옷도 못 챙겨왔네요. 젖기 전에 빨리 들어가 봐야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공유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Z-Style.